안녕하세요. 랙돌 11스푼 집사 헤이즐입니다. 저희 아이들을 한결같은 마음으로 변함없이 사랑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 많은 분들이 저희 채널을 꾸준히 사랑해 주시는 이유는 저희 가족들의 특별하진 않지만 소소하고 잔잔한 일상을 통해 잠시나마 휴식 같은 편안함을 느끼시기 때문인 것 같아요. 11마리라는 적지 않은 아이들과 생활하면서도 쾌적하고 단정한 공간을 유지하기 위한 비결은 아마 많은 물건이 아니라 집사와 아이들에게 정말 꼭 필요한 것들만 사용하는 것인데요. 그러기 위해선 기본에 충실하면서도 우리 가족의 필요에 맞는 디자인, 그리고 적절한 소재로 만들어진 것들을 찾아야만 했습니다. 그러던 중 제 필요와 아이디어를 구현해줄 디자인팀과 단 한 사람을 위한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한 제작회사 두이에를 만나게 되어 ambassador로 활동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 소중한 기회를 사용해서 집사들과 반려동물들이 함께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들, 집에 따뜻함을 더해줄 예쁜 소품, 아이들과 함께 사용할 수 있는 바스용품, 또 털이 붙지 않는 소재를 이용한 의류 등을 제작해서 구독자 여러분들과 공유할 수 있게 되기를 희망합니다.
응? 잼마네. 아구 귀여워.
기쁘게도 두이에 브랜딩의 첫 콜라보를 저희 랙돌 11스푼과 함께 판교 현대백화점에서 팝업으로 4월 16일부터 29일까지 2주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콜라보에서 저희 랙돌이들의 예쁜 사진은 물론 자신의 사랑하는 반려동물의 사진으로 제작되는 세상에 단 하나뿐인 티셔츠와 에코백을 선보일 것입니다. 또한 동시에 온라인을 통해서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오프라인, 온라인 구매 고객을 위한 다양한 이벤트도 준비되어 있으니 더보기란을 참고해 주세요.
<laughs> 너야?
젬마 거야. 쭈리 이리 와봐. <laughs> 쭈리네.
아이고 예뻐 우리 줄기. 역시 주리는 실물이 더 예쁘다.
나나.
이게 누구야?
어?
나나는 사진이 좀 더 예쁘네.
아니, 어떻게 그런 심한 말을. <laughs> 아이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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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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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고. 이게 누구야? 이게 누구야?
이게 누구야? <laughs> 어, 그래 그래 그래.
내가 이렇게 예쁘다니.
<laughs> 저리 치우라는 거야 뭐. 나 이렇게 안아줄게, 우리 나나로. 등에도 나나. <laughs>
<laughs> 귀여워.
앞에도 나나.
역시 마누 구찌는 괜찮은가 봐.
다시 한번 여러분들의 변함없는 사랑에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더 편안하고 예쁜 영상으로 늘 곁에 머무르는 채널이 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